페이지는 사십오 페이지고, 예, 이번엔 단기금융상품 예, 공일 번 예, 사십오 페이지입니다. 단기금융상품 계정에는 예, 단기금융상품에는 은행예금 중 저축성 예금인 정기예금, 정기적금, 그 다음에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 당좌개설 보증금, 기타 정형화된 금융상품, 양도성 예금증서 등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여기는 그냥 단기, 단기는 몇 년 이내? 일 년 이내를 우리가 단기라고 얘기하는데, 그 단기금융상품 중에서 정기예금하고 정기적금은 우리, 우리 전산세무회계 시험에서는 정기예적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써요. 일 년 이내일 때. 일 년 이내, 이내일 때 정기예적금. 일 년 이상일 때는 장기, 정기예적금. 그 다음에 삼 개월 이내일 때는 무슨 자산? 현금성 자산 이렇게 쓰는 거고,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은, 예, 예를 들어서 당좌 개설 보증금, 그 다음에 양건예금, 그 다음에 예, 감채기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당좌 개설 보증금은 그 당자, 당좌 거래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봐 금융기관이 보증금으로, 보증금으로 예치하라고 해놓은 예금인 거예요. 그러니까 당좌 거래 계약이 해지될 때까지 찾아올 수가 없는 거고, 양건 예금은 금융기관이 예, 니네가, 니네가 회사에서 돈이 필요해서 대출받는다고 치면 예금, 다른 거 예금 통장, 예금 하나 만드는 조건으로 대출해 줄게. 그게 양건 예금. 양건 예금. 보통 이게 시쳇말로는 예, 뭐 꺾기라는 표현 쓰는 거래요. 꺾기. 뭐 뭐 해줄 테니까, 그러니까 대출해 줄 테니까 예금해. 이런 것들. 대출해 줄 테니까 보험에 가입해. 이런 것들 우리가 양건 예금이라 하고, 감채기금은 장기 차입금이나 사채를 갚으려고 예금하는 거 우리가 감채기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채기금은 더 돈 갖고 뭘, 뭘 갚는 거야 나중에. 사채라든가 장기 차입금을 갚는 거지. 그래서 이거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을 하는데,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은 원칙은, 원칙은 일 년 이상이에요. 원칙은 몇 년 이상? 일 년 이상이기 때문에, 예, 음, 따지면, 어, 비유동자산이 들어가. 비유동자산이 들어가는데, 예, 투, 비유동자산 중 투자자산이 들어가요. 비유동자산 중, 예, 투자자산이 들어가고, 계정 과목이 특정 현금과 예금이야.
계정 과목이. 근데 시험에 잘 안 나와. 여기 시험에 잘 안 나온다는 게 더 무서운 거예요. 나오면 틀린다는 얘기거든. 평상시에 안 쓰니까. 차라리 어려워도 자주 나오면 계정 과목이 익혀지는데 쉬워도 자주 안 나오면 계정 과목이 생각이 안 나요. 계정 과목이. 그래서 얘는 나오면 틀릴 가능성이 높아. 대부분은 시험에 뭐가 나오냐면 당좌개설 보증금 나와요. 당좌개설 보증금을 뭐 보증금으로 얼마 뭐 예치하다. 그러면 계정 과목이 뭐다? 특정 현금과 예금입니다. 근데 얘네가 몇 년 이내? 일 년 이내. 만기가 예, 만기가 일 년 예, 이내로 도래한 경우는 예, 예, 유동 자산 중 당좌 자산에 들어가는 겁니다. 당좌 자산에. 그리고 계정 과목은 지금 예, 무슨 금융상품을 단기 금융 상품을 쓴다는 거예요. 몇 년 이내에 있대. 일 년 이내에 있대. 일 년 이내에 있대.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타 정형화된 금융상품은 그냥 금융기관이 판매하는 여러 가지 상품을 얘기하는 거예요. 금융상품을. 요거 필기는 이따 하고, 그 다음에 사십오 페이지 공이 번. 단기금융상품의 종류를 보면 예, 정기예금, 정기적금. 음, 정기예금의 정기적금은 예, 보고기간, 재무상태표 예, 종료일부터 예, 만기가 몇 년 이내? 일 년 이내 도래하는 거. 예. 현금으로 일 년 만기에 정기예금에 가입하면 정기예금. 그게 만기가 되면 정기예금이 없어지겠죠. 근데 여기는 정기예금 돼 있는데 우리 전산세무회계 시험은 정기예적금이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팁에 보시면, 플러스 팁에 보시면, 예, 삼 번. 플러스 팁에 삼 번 보시면 만기가 보고기간 종료일을 기준으로 예, 만기가 보고기간 종료일 기준으로 일 년 이상 장기적인 금융상품은 장기 금융상품 계정으로 처리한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단기 금융상품 중 취득 또는 이입 시 만기가 몇 개월 이내? 삼 개월 이내 도래하는 경우는 무슨 성자산? 현금성 자산으로 처리하고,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 은행에서 사업자금 대출받을 때 대출기간 동안 예적금을 예치하도록 하는 양건예금과 예금을 담보로 대출받을 때 담보로 제공된 예금 및 당좌거래 계약 체결 시 예치한 당좌계약 보증금 등은 그 대출금을 상환하거나 당좌계약 해지할 때까지는 예금 인출이 제한된다.
그래서 얘네들이 원래 몇 년 이상이면, 예, 일 년 이상이면 장기금융상품에 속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지? 근데 계정 과목이 장기금융상품 처리하지 않고 우리가 특정 현금과 예금 처리하고, 얘네들이 이제 몇 년 이내에 도래하면 일 년 이내에 도래했을 때 무슨 금융상품? 단기 금융상품. 그 여기 써있네. 당좌개설 보증금의 예치 시 계정 과목은 특정 현금과 예금 처리한다는 얘기예요. 당좌개설 보증금의 예치 시 특정 현금과 예금 이렇게 처리한다고 되어 있고. 됐을까요? 일단은 사십육 페이지 넘어가면 기타 정형화된 금융상품이 있어요. 기타 정형화된 금융상품. 이거 그냥 금융기관이 판매하는 상품이야. 상품인데 여기도 이제 일부만 적혀있겠지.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삼 개월 이내면 무슨 성 자산? 현금성 자산이고, 얘네, 얘네들이 일 년 이내면 단기 금융상품, 일 년 이상이면 장기 금융상품 이렇게 처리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시험에서도 그 뭐지? 뭐 현금성 자산, 단기 금융상품, 장기 금융상품이 우리 시험에서는 거의 안 나와. 나오면 거의 이론 시험으로만 나오면, 실무 시험으로는 거의 안 나오고. 기타 정형화된 금융상품에는 일 번 양도성 예금증서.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지금 통장 여러 개 있죠. 은행 통장. 그 양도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해요. 예, 불가능한데 양도할 수 있는 예금증서가 있다는 거지. 예, 양도성 예금증서. 예, 보통 우리가 씨디라고 얘기하는 씨디. 양도가 가능한 예금증서. 그래서 이건 뭐 뇌물이라든가, 그지? 뭐 그런 걸로 좀 많이 이렇게 쓰입니다. 음. 종합자산관리 계좌, 뭐 씨엠에이. 그 다음에 엠엠에프, 머니마켓 펀드, 초단기 수익증권 이런 표현 쓴대요. 초단기 수익증권 엠엠에프. 판매채, 금융기관 다시 팔 수 있는 예, 채권. 판매채에는 처음부터 약정된 그 이자를 붙여서 그 나중에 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은 이제 이자 소득으로 보는 그런 채권이고, 그 다음에 발행어음, 기어음, 어음, 표지어음, 금전신탁, 엠엠티, 엠엠디에이 등 뭐 이런 것도 있대. 그냥 이런 것들이 그냥 있다 정도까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이거에 대해 뭐 자세하게 써라 이런 거 없어서 이런 것들이 그냥 삼 개월 이내면 현금성 자산, 일 년 이내면 단기금융상품, 일 년 이상이면 장기 금융상품 이렇게 예, 보시면 됩니다.